2000년대 초반, 웹은 이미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정보의 바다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의 데이터는 단순한 문자열에 불과했고 스스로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죠. 우리는 단어를 검색하고 결과를 해석하는 일을 오롯이 사람의 힘에 의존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웹이 스스로 정보를 이해하고 연결한다면 어떨까요? 단순한 검색창을 넘어 지능형 조언자가 되는 웹, 이것이 바로 시맨틱 웹의 비전이었습니다. 당시 검색 엔진은 키워드 일치에만 의존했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을 입력하면 과일과 기업이 뒤섞여 나왔죠. 웹은 단어를 나열할 뿐 맥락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정보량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지만 사용자가 원하는 답을 찾기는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의미를 모르는 웹은 불편하고 비효율적이었고 이를 해결할 새로운 접근이 절실했습니다. 시맨틱 웹은 모든 데이터에 메타데이터를 붙여 기계가 의미를 알 수 있도록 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이라는 단어 옆에 기업인지 과일인지 태그를 다는 것이죠. 이렇게 의미가 부여된 데이터는 서로 연결되어 지식 그래프를 이루고 웹은 단순 문서 저장소에서 의미를 이해하는 지식망으로 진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검색을 넘어 이해와 추론을 지원하는 새로운 인터넷을 약속했습니다. 이 비전이 현실이 된다면 우리는 단순히 키워드를 입력하는 대신 질문을 던질 수 있었습니다. 다음 달 파리 여행 계획을 세워줘라고 말하면 웹이 항공권과 호텔, 관광지 정보를 통합해 일정을 제안하는 것이죠. 의료, 과학, 쇼핑까지 모든 분야에서 웹은 단순한 데이터베이스를 넘어 지능형 조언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검색에서 대화로 이어지는 거대한 도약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이 꿈은 현실의 벽에 가로막혔습니다. 모든 데이터에 일일이 태그를 붙이고 복잡한 표준을 적용하는 일은 비용과 노력이 너무 컸습니다. 실제 기업과 웹사이트가 자발적으로 참여하기는 쉽지 않았죠. 시맨틱 웹은 비전은 아름답지만 구현은 어렵다는 평가를 받으며 대중적 성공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결국 꿈과 현실의 간극이 분명히 드러난 것입니다. 그렇다고 시맨틱 웹이 실패로 끝난 것은 아닙니다. 그 정신은 오늘날 다른 길로 이어졌습니다. 구글의 지식 그래프, 위키데이터, 그리고 AI assistant들이 사용하는 ontology 시스템은 모두 시맨틱 웹의 아이디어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애플 주식 가격을 물으면 과일이 아닌 기업 정보를 받고 내일 날씨를 물으면 바로 답을 얻습니다. 시맨틱 웹은 다른 형태로 꽃을 피운 것이죠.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딥블루의 승리, 1997년 AI가 체스 세계 챔피언을 꺾다를 살펴보겠습니다.